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말씀을 했고요. 그리고 그들이 이방인과 절교하고 모세의 율법책을 지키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뿐 아니라 칠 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에는 어, 정말 토지를 놀게 하고 그리고 모든 빚을 탕감해주고 그런 안식년의 법을 지키겠다라고 서원한 것을 어제 묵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삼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또 스스로 정해, 규례를 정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오늘 이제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 그렇게 긴 자, 절은 아닌데요. 이곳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한 그 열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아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성벽을 다 재건하고 나서 그 안에 예루살렘에서 사는 그 일을 위해서 이들이 광야에서 성막을 중심으로 살았던 것처럼 성전을 중심으로 살기 위해서 그들이 결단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하나님의 전이라는 단어와 함께 또라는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계속해서 솟아나니까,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계속해서 마음에서 솟아나니까, 아, 이것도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그런 마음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또라는 글자가요, 다섯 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전이라는 단어는 아홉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참 놀랍지요. 우리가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이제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올라오면은요, 정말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새벽에 기도했는데 또 나가서 기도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그런 것이 우리 마음에 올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이 규례를 정한 것에 보면은 에, 하나님 십일, 십삼분의 일을 수납하였다라고 했어요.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성전세는 본래 반세겔입니다. 이분의 일 세겔이죠. 그런데 이 타향살이에 또 많은 공사에 어려운 것을 감안해서 삼분의 일 세겔만 거두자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삼분의 일 세겔을 받아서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는데요. 어떤 때 쓰게 되느냐 하면 삼십삼 절에서는 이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에 진설병이나 소제, 또 번제, 또 절기에 쓰는 물건, 성물을 위하여 그런 쓰는 속죄제, 그 모든 것들을 위하여 물질이 필요하겠죠. 우리도 교회 생활에서 필요한 많은 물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의 전에 모든 일을 위해 또 쓰게 하였고 삼십사 절에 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가스도 아니고 전기도 아니고요. 나무로 때웠어요. 그죠? 그래서 정한 시기에 나무를 베어다가 그 나무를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제단불을 끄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귀한 거죠. 제단불을 끄지 않고 계속해서 그 불을 붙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를 하나님께 바치기로 작정하고, 또 이제 삼십오 절에서는 만물과 모든 토지 소산의 만물, 첫 열매, 그리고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한 대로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하나님의 전 할 때도 우리 하나님의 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도 만물, 맏아들, 첫 열매. 우리가 어릴 때 정말 그 저는 이제 목사의 딸로 자랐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귀한 권사님들이 이제 어 시장에 가다가도 과일이 너무 멋지고 너무 튼실하고 좋은 것이 있으면 그 일부러 집까지 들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빚진 자의 심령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런 말을 썼어요. 저는 성미를 먹고 자랐다고. 성미를 먹고 자란 내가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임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기쁨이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귀한 것, 밥 먹기 전에 한 스푼 떠서 성미를 따로 떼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어머님들의 지혜였던 것 같아요. 남편들도 믿지 않고 하나님께 뭔가 드리고 싶은, 싶은데 드릴 것은 없고, 그래서 식구들의 밥을 할 때 쌀을 먼저 대, 어, 뒤주에서 푸면 한 스푼을 먼저 이제 성미 주머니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한 스푼을 뜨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의 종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것에 담아서 주일이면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져왔던 그 정성, 그 사랑 오늘 생각나네요. 정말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나니까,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고 나니까 너무나 하나님 앞에 해드리고 싶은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이것도 그러면서 하나님의 전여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가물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제가 지금 성경 말씀을 전체를 읽지 않고 그냥 설명을 하고 있죠. 예, 그렇게 간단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기업을 얻지 못했어요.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시고 그것을 열한 지파에게 주고요. 레위 지파는 왜 그들에게 어, 기업을 주시지 않았나 하면 모든 맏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맏아들을 드리려고 모든 백성이 맏아들을 드리는 것이 너무 어려우니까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를 맏아들 대신에 뽑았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우리 성도들의 맏아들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레위 지파 사람들을 맏아들의 숫자와 바꾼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것이 되고 대신에 하나님의 기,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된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기업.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레위 지파에게 내가 너의 기업이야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한 지파가 십일조를 가져와서 레위 지파에게 주면 그 레위 지파가 그들의 생활과 성전 관리와 이 모든 것들을 위하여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위 지파는 또 십분의 일을 구별하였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전에 두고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는 일을 위하여 그렇게 사용했던 것을 우리는 레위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가 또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요, 마음대로 하지 않았어요. 아론의 제사장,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제사장들이 관리했다는 거죠. 우리가 레위 지파가 다 제사장으로 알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 레위 지파 중에 아론의 자손이 제사장이고 또 고핫 자손이나 또 고라 자손이나 그런 레위 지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들이 아삽, 아삽이나 그런 사람들이 성전의 모든 일과 찬양하는 일이나 문지기나 이 모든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때는 성막도 지고 움직여야 됐습니다. 성물을 움직이는 일도 했었지요. 그런 일들을 하는 레위 지파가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십일조를 드리겠다라고 이 스스로 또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규례를 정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은요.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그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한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런 모든 것, 새 포도주, 기름, 이 모든 아름다운 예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래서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 문지기, 노래하는 자, 그들을 위하여 쌓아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전이 움직일 수, 돌아갈 수 있도록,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진설병과 기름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고, 여호와의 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고, 예배가 사, 사라지지 않게 하고, 기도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전이 버려짐, 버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예배가 사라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그곳에 악한 영이 역사하고 우상들이 판을 치게 되고, 그러면 영원한 멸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성전 예배를 회복하는 것을 마음을 모아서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전을 회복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을 읽다가 갑자기 우리 서장님, 서권사님 생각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우리 서장로님, 서권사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의 전을 기이 여겨서 하루아침에 뒤엎어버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를 귀하게 여겨서 정말 어렵고 외로운 걸음을 하나님의 전을 지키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이 진심으로 우러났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 제단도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 예배를 지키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마음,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의 전 중심으로 드리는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름이 뜨면 정말 행진을 하고, 하나님의 불이 올라오면 그곳에 안전, 안, 안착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움직이는 대로 나갔던 것처럼 하나님의 중, 전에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마가의 다락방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였지 않습니까? 그 마가의 다락방 교회, 그 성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초대교회가 축복받고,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드리고 공동체 생활을 하고 그들의 삶이 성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그 어려운 박해와 모든 고난을 이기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움직일 때에 오늘날과 같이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빌립보 교회와 같이, 안디옥 교회와 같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에베소 교회와 같이 다 가정교회부터 이루어졌어요. 오늘 저희 집이 가정교회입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이 가정교회입니다. 이, 교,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살아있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많은 영혼, 우리 후대가 살고 우리 많은 영혼이 주님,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만이 사실은 희망이에요. 우리나라가 너무나 어두울 그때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지요. 지서, 출장, 그 뭐라 그럽니까? 그 교도, 그 모든 파출소 그런 것들을 없애고 교회를 세우면 이 나라가 바로 된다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교회가 파수꾼이었어요. 오늘날 그러한 성 하나님의 교회가 이 세상을 살리는 빛과 소금 그리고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가 마음의 성전에 우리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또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가 하나님 세상에 나가서 파수꾼의 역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에 성령의 불을 지펴 주시옵소서. 그래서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보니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들이 계속 생각났던 것처럼 우리 마음의 성령의 감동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불로 이 일들을 감동, 감당할 수 있도록 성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조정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만물이, 우리의 맏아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아버지께 드려지기를 원하고 우리의 수입들이 하나님 첫, 첫 소산이 첫 예물이 하나님 앞에 쓰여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살리고 세계 선교를 일으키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오늘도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서장로님, 서권사님 그 가정과 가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드님의 가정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진이 성준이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영 집사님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게 하시며 아론이와 희원이 희선이 아직도 배우고 또 아버지 좋은 직장을 아버지 유지하고 하는 모든 것들에 하나님의 간섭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 배우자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을 이루고 가정의 아름다운 꿈을 꿀 수 있도록 자녀들의 마음의 모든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맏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드렸사오니 주님의 뜻대로 온전히 사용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목사님 한국에서의 모든 일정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온전 인도 속에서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자에게 말씀 주셔서 이 새벽, 새벽 제단 하나님께 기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